팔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 광복절 대체 휴일이라 도로도 그렇게 붐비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천은 차가 워낙 많이 다니고 휴일에도 큰 차들이 일을 하나 봐요. 이십오 톤, 이십삼 톤 그런 큰 차들이 여기 앞에 많이 다니니까 많이 시끄럽네요. 오늘은 여기 몇 가지만 구경시켜 드릴게요. 요즘 이렇게 서우각이 꽃을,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서우각은 줄기로 이렇게 새끼도 많이 치고 나가고, 요거 지금 하나 남았어요. 단품 육천 원인데요. 육천 원이요. 네, 요거는 이렇게 새끼를 많이 치고 나가면서 햇빛과 바람이 충분하면 이렇게 꽃도 많이 피어줍니다. 꽃 피려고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부터 시작해서 꽃 피려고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리게 하고는 꽃은 하루만 피고 지어버리기는 합니다. 그러기는 해도 선인장은 꽃 피면 그 예쁜 멋있는 매력에 또 자꾸 또 새끼 늘리는 즐거움에 피우, 키우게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선인장은 더울 때 복도이 중에 칠, 팔월에 물 주지 마시고요. 겨울에 추울 때 십이, 일, 이, 삼, 한 사 개월 정도는 물 안 줘도 됩니다. 그래요. 키우시는 거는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서우각 육천 원이고요. 이거는 툴루카 군생입니다. 요 중간에 하얀 머리 있는데 그 주위로 빨간 꽃, 꽃 핑크색 꽃이 피는데요. 툴루카 요거 군생 이만 원. 요거보다 조금 큰 거 하나짜리들은 팔천 원, 만 사천 원 그 정도 하고요. 자구가 잘 안 달리는데요. 요거는 얼굴이 여러 개인 군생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툴루카도 단품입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쿵. 네. 요거는 그냥 무슨 이름은 없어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그런 건데요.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서 올라가네요. 사천 원입니다. 요것도 저희 지금 다 단품입니다. 얘는 환엽글로리아 만 원이고요. 지금은 약간 농장에서 웃자라 왔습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듬성듬성 듬성한 게 웃자란다고 하죠. 근데 지금 이제 라인 타기 시작했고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물을 잘 주면 요게 다 목대가 되고 얼굴도 예뻐지고, 그러면 옛날에 환엽 글로리아도 얼굴이 굉장히 예쁜 귀한 아이였습니다. 지금 벌써 얼굴이 라인 타고 뽀얗게 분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목대가 생긴 거니까 요거는 목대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밑에 이파리 몇 개는 띄어서 잎꽂이 하셔도 됩니다. 환엽 글로리아 그거 만 원입니다. 제가 오늘 실수를, 자, 여기 있는 거는 멀티카울 립스틱이라고 해요. 멀티카울 립스틱은 또 여기 지금 빨갛게 음, 라인 타기 시작했고요. 전체적으로 다 붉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멀티카울 립스틱은 육천 원씩이고 다섯 개 있습니다. 벌써 여기도 빨갛게 물들었네요. 빨리 물드는 애가 있고 좀 천천히 물드는 애가 있습니다. 멀티카울 립스틱 육천 원씩입니다. 두 개씩 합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토즈 법사 종류의 사촌이고요. 장미꽃같이 예쁩니다. 토즈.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소개시켜 드릴게요.